김충식의 비서하고 김충식의 최측근의 그 통화 녹취를 저희에게 보내주셨던데 이재명 대표 시절
네. 예.
네.
네.
암살 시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예.
예, 예.
근데 제가 이제 듣기 전에 그 김충식과 동거하는 여성이 이재명 대표의 암살을 김건희가 시켰다라는 녹취가 하나 있지 않았습니까?
예. 네. 있습니다.
거기에 나왔던 그 여성과 이 녹취에 나오는 여성이 동일인이에요?
예. 동일인 아닙니다.
아, 아닙니까? 오케이.
와, 아니에요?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동일인은 분명히 아니고요.
아, 자, 네, 좋습니다.
녹취 내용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김충식의 비서와
예.
네.
김충식의 최측근이 나눈 통화 녹취입니다. 함께 듣겠습니다.
아니 할아버지 그럼 어떡해요. 나 미치겠네.
지금 들어가신 것 같습니다.
어디로 어딜 들어가요?
이제 이재명 테러 사주 때문에 대체처가 되신 거 특검이 여러 가지잖아요.
아이고 참나. 어쩌지. 계속 우리는 걱정하고 있는데.
차량까지 압수를 당했다가 그쪽에서 제가 선생님께는 제가 말씀드려도 될 것 같아서 민중이 특검에 있는 특검보랑 제가 연락이 닿아가지고 저 그리고 선생님 미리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원장님께서 세계로 손목사라고 아산에 있는 목사 번호 적은 게 빌미가 됐고요. 다이어리가 빌미가 됐고 제가 그거를 덮으려고 해명 인터뷰를 녹취하자고 다 불렀었는데 근데 갑자기 집을 나가고 도망갔어요. 그게 저번 주입니다.
아 진짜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후처리 못해가지고 이 꼴이 났습니다.
야, 요거는 조금 설명이 필요해 보입니다.
어. 예.
예. 이